저희 이화전기는 중소기업청과 인천국제공항공사와 함께하는 민관 공동기술개발 투자사업의 일환으로 항공기 지상전원공급장치 개발 사업을 지난 2012년 6월부터 올해 2월까지, 그러니까 약 1년 반 정도 이상 했죠. 걸쳐서 국산화 개발 사업을 진행했고요. 성공적으로 완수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개발한 이 제품은 품질의 우수성을 인정받아서 국토교통과학기술진흥원에서 수여하는 교통신기술 인증도 받게 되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인천공항의 여객터미널의 탑승동에 설치된 제품의 교체 수요 등으로 향후 5년간 무려 164억 정도의 외산 제품 대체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1950년 설립된 전력 변환장치 제조업 전문 기업입니다. 경기도 광주시 곤지암에 공장이 운영 중에 있고요. 무정전 전원공급장치 UPS라고도 흔히 얘기합니다. 정류기, 변압기, 주파수 변환기 등을 민간기관 및 원자력 발전 설비, 또 지하철 변전 설비, 그리고 방위산업에 이르기까지 매출처가 다양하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전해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좀 진부한 주제일 수도 있지만 중소기업에게 꼭 필요한 주제라고 생각해서 뽑아보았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은 훌륭하게 신기술에 앞장서고 계신 분들이셔서 제 말에 공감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소기업으로서 성공의 보장이 없는 새로운 분야로의 도전은 많은 내부적 어려움과 두려움에 출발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중소기업으로서 그렇지만 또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 바로 이 신기술 개발과 신사업 전개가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도전적 DNA를 가지지 않은 중소기업은 기업의 평균 수명을 다하지 못하고 곧 소멸해 버리고 말 것입니다. No pain, no gain이란 말 역시 여러분들 잘 아실 것입니다. 도전하지 않는 기업은 어떤 열매도 거둘 수가 없습니다. 글로벌 무한 경쟁 시대에서 살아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들도 이 책을 혹시 읽으셨는지 모르겠지만 핑이라는 책은 2006년도 출판된 스튜어트 에이버드 골드의 도서입니다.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내 상황하고 우리 기업하고 너무 비슷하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자는 The Republic of Tea라는 캘리포니아의 급성장하는 기업의 CEO이며 동시에 엔지니어이기도 합니다. 이 책에는 개구리 핑과 스승 부엉이를 통해 실제 삶과 비즈니스에서 우리가 맞부딪히게 되는 모든 노정, 즉 꿈, 비전, 변화, 갈등, 실행, 인내, 학습, 위험, 도전, 그리고 성공을 매우 예리하게 정확하게 꼬집고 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열망과 현명한 눈을 가진 눈을 상징하는 부엉이 멘토가 남긴 말을 가슴 깊이 새기게 되었습니다. 그 말은 두드리지 않으면 결코 문은 열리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꿈과 두드림, 이것은 제가 회사를 경영하면서 이화전기 조직 구성원 모두가 갖기를 소망하는 모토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 신형원의 유리벽이라는 제목의 노래 아시죠? 예, 유리벽, 유리벽, 아무도 깨뜨리질 않네. 모두 다 모른 척하네. 보이지 않는 유리벽. 저희 회사도 중소기업이지만 많은 부서가 있고 서로 간에 보이지 않는 유리벽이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부서 간 이기주의와 사일로 효과로 인해서 경영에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중점적으로 강조하는 부분이 바로 소통 경영이기 때문에 부서와 부서 간의 소통이 잘 이루어진다면 우리가 기대했던 이상의 시너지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고 확신했습니다. 이를 위해 워크샵을 갖기도 했고요. 또 부서장 평가 지표에 부서 업무 만족도를 서로 평가하기 위해서 20%를 반영했습니다. 이렇다 보니 부서장 간에 또는 부서원 간에 유리벽들이 사라지고 서로 정보를 교환함으로써 업무 속도가 빨라지고 불만도 사라지게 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자, 이번엔 유리벽이 아닌 이제는 깨진 유리창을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계신 깨진 유리창의 법칙. 이 법칙이 우리 회사에서도 경영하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발견됐습니다. 깨진 유리창의 법칙이란 작은 문제를 방치하면 더 큰 문제를 야기한다라는 법칙입니다. 원가 절감을 위해 교체한 부품으로 인해서 작업 공수가 오히려 늘어났고요. 또 휴가로 인해서 담당자가 휴가를 감으로써 고객하고 미팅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서 고객의 요구가 반영되지 않아서 결국 추가 비용이 발생됐던 일도 있었고요. 또 최소 구매량 때문에 필요 이상으로 구입한 자재가 창고 환기통에서 녹슬어가는 그런 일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것 하나하나를 지적하지는 않았습니다. 스스로 문제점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고 자기 잘못을 발견하게 하는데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 결과 명함 하나의 오류까지도 스스로 발견하고 고쳐가는 직원들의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이제는 제한제도하고 부적합 발생 보고서를 통해서 스스로 개선하려는 도전의식을 거의 전 직원들이 이제 갖고 있습니다.
저희는 인천국제공항공사의 무정전 전원공급 장치를 수년간 납품해오고 있었습니다. 이미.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항공 관련 시설에 400Hz 컨버터가 필요하리라고는 생각하고 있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인천국제공항공사를 통해서 항공기 지상 전원공급 장치가 100% 외산 수입 장비임을 알게 되었고요. 비싼 비용과 부품 비용을 공사에서는 지불하고 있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에 중소기업청과 인천국제공항공사와 함께 국산화의 필요성을 부각시켰고요. 항공기 지상전원공급장치, 일명 AC, GPU, GPS 이렇게 부르기도 합니다. 항공기가 지상에 계류 중일 때 청소를 한다든가 냉난방을 공급한다든가 정비하다든가 할 때 연료를 사용하면 화석연료, 가스 이런 것들이 공해가 유발되기 때문에 그걸 지상에 있는 전기를 공급해서 그런 정비 활동들을 하게 하는 장치가 바로 이 지상전원 공급 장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술 개발 초기 우리가 갖고 있는 전력 변환기의 보유 기술을 가지고 시작을 했습니다만 항공 전원 시스템에 대한 이해가 턱없이 부족해서 선진국과의 기술 격차 또한 엄청나게 컸었습니다. 그래서 직원들을 직접 국내외 세미나라든가 박람회 등에 참석시켰고 또 해외 제품들에서도 뜯어보고 연구하고 하는 일들을 노력들을 계속했습니다. 결국 이러한 노력의 결실로 항공기 지상 전원 공급 장치를 개발 성공하였을 때 저와 직원들은 함께 부둥켜 안고 좋아했었습니다. 저희 회사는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1956년 설립된 이래 양보단 질, 물질보단 명예를 중시하는 창업정신을 바탕으로 한국 전력전자 분야의 기술과 제품, 또 제품과 고객을 이끌어가는 선두주자의 자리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당사의 기술연구소는 전력변환 분야의 선두주자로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보케 하는 기술개발의 산실이 되고 있으며 기술연구소에서는 업계 최대의 연구 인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프라를 바탕으로 전력을 변환시켜주는 시스템인 전력변환기의 원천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관련 기술의 노하우가 있고 기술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것을 다른 환경에 적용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샘플을 제조하고 테스트할 수 있는 공간과 예산이 필요했습니다. 항공 관련 사업의 경우 안전에 직결된 특수한 환경에 적용될 수 있어야 하고 저희 같은 중소기업에서는 쉽사리 접근하기가 어려운 분야라고 생각합니다. 누군가 우리가 이뤄낼 수 있도록 믿고 여러 가지 지원을 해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러던 와중에 민관 공동투자 기술개발 사업에 대해서 참여하게 되고 알게 되었습니다.
민관 공동투자 기술 개발 사업을 통해서 저희는 항공기 시스템 전원을 공급하는 장치를 국산화 개발을 완료하여 전기적 성능과 기능은 물론 온습도 환경 IP 시험, EMI 시험 등을 검증받았고, 지난 4월에는 인천국제공항공사의 상업 운용 개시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약 11억의 매출을 시작해서 향후 수년간 수입 대체 효과를 거두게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기술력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중소기업들이 민관 공동투자, 기술 개발과 같은 사업을 통해서 더 많은 사업 기회와 신기술 개발을 이루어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오늘날 화석 연료의 한계가 드러나고 지구온난화 방지를 위해 친환경적인 전기에너지의 비중은 더욱 늘어가고 있습니다. 전력 설비들은 점점 고효율, 고성능, 고용량으로 진화하고 있으며 새로운 제품과 기술이 등장하고 전기의 비중과 중요성이 날로 커져가는 만큼 이제는 완벽한 첨단 기술과 함께 고신뢰성 제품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다. 저희 회사는 지속적인 기술, 신제품 개발을 통해 세계적인 전력기기 전문 기업이 되고자 끊임없이 두드리고 열 것입니다. 바라건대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의 기술이 세상을 바꾸는 기술로서 문을 열고 시장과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